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넥스트사이언스입니다. 어, 넥스트사이언스는 최근 들어서 주가가 조금 많이 피곤하게 빠진 상황과 뭐 다시 또 반등을 또 쉽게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너무 자주 좀 보여졌는데, 오늘 나노젠, 나노코박스 관련해서 좋은 기사가 돌았는지 네, 시간에서 상한가를 가였습니다. 네, 그래서 덩달아 에이치엘비 계열사들도 함께 이제 주가가 올랐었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넥스트사이언스 최대 주주가 진양곤 회장, 네, 에이치엘비를 운영하고 있는 이제 회장님이죠. 네, 회장님이다 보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같이 좀 반영이 좀 되었는데, 제가 오랜 매매를 해보면서 경험을 해본 결과 이렇게 상한가를 갔을 때 다음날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상으로서 상승폭이 없다면 다시 한 번 더 음봉으로서 길게 빼는 경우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주의를 하시면서 일단 최근에 물렸던 분들은 한 번 정도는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최대한 현금을 챙겨두기 위해서 매도도 한번 진행을 하고 나서 차근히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패턴을 유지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과거 비교 종목을 조금 간단히 보자면은 뭐 신풍제약도 항상 좀 잘 올랐던 건 아닙니다. 이렇게 주가를 조금 빼면서 상승도 좀 이루어졌던 그런 종목인데, 어, 넥스트사이언스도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지지가 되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연출이 되어줘야지만 상승이 꾸준하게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밑에서 본다면은 딱 이 정도 구간이라 생각이 되네요. 차트가 조금 비슷하죠? 넥스트사이언스도 이런 식으로 조금 피곤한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지만 시간에서 이렇게 뜬다면 홀딩을 무조건 해도 됩니다. 왜냐면 이 고점 무조건 돌파할 수 있어요. 이 지금 보면 위치가 비슷하고 가격대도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넥스트사이언스 월요일날 이 정도 가격에 매문다면 계속해서 신풍제약처럼 고점을 계속해서 돌파하는 모습을 연출을 하, 해, 하고 네, 꾸준하게 상승을 좀 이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 충분히 예, 어디까지 정말 갈지 모른다. 아무쪼록 잘 됐으면 좋겠고요. 어, 월요일 날 장중에 저도 계속해서 장중에 지켜보고 참여를 할 생각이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어, 에이치엘비 계열사들, 가, 계열, 계열사들도 같이 함께 좋은 상승폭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 패턴 기억해 두시고요.
주식은 오일선 위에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는 긍정적인 기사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주더라도 어, 오늘 월요일 날 분명히 이런 식으로 떠줄 텐데 월요일 기준의 저점만 이탈이 없으면 넥스트사이언스 충분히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이것만 기억해 두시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딱히 뭐 기준선을 만들 수 있는 자리는 없, 없겠고요. 다음 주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고 일단 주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음, 이렇게 귀찮게 물량을 빼는 이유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종목엔 항상 주가를 개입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같이 함께 이렇게 털고 가는 모습들이 아닌, 네, 본인들이 물량을 확보하거나 세력 싸움이 그 안에서도 있겠죠. 네, 그런 분들이 같이 함께 뭐 협력해서 개미들도 함께 같이 잘 수익을 내는 그런 종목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